안녕 네가 바로 그 유명한 여행자구나 이봐 나도 있거든 내가 바로 그 유명한 페이먼이야 <laughs> 그게 요새 천사의 목술집에서 바텐더 체험 주간 행사를 열고 있거든 너라면 관심 있을 것 같아서 쉽게 말해서 직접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 다른 걸 만들어도 되고 재료도 마음껏 쓸수 있어. 낭비만 안 한다면 완성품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지 무, 무한으로? 손님들 반응이 좋으면 보수도 꽤 짭짤할 거야 <웃음> 보수까지? <웃음> <웃음> 우리도 하자 <laughs> 체험 주간이라고 해도 출근이 엄격하진 않아서 지금 바로 결정 안 해도 되니까 일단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봐 어때? 해볼래? 완전 환영이야. 들어가봐. 찰스 씨가 기본적인 제조법을 가르쳐 주실 거야. 오, 나디근 얼굴이 왔군. 오늘은 뭘 마실 건가? 헤이, 찰스 씨. 우리 바텐더 하러 왔어. 바텐더? 하, 루카가 데려온 건가? 그 녀석은 운이 좋단 말이지. 널못 믿는 건 아니지만 칵테일 제조는 기술이 필요한 일이라 만만하게 봤다간 큰코다칠 수 있어 원료의 배합 비율 섞는 방법 전부 퀄리티에 영향을 미치지 괜찮아 얘가 만든 요리 엄청 맛있거든 다 먹는 거니까 원리는 비슷할 거야 그래 그리고 또 하나. 저번 행사 때 견습생 하나가 독한 술세 가지를 마음대로 섞었다가 그걸 마신 손님이 한 방에 쓰러진 일이 있었어. 그 이후로 신입한테는 알코올이 들어간 재료는 안 줘. 그 점은 이해 줬으면 좋겠군. 좋아, 내 얘기 끝났어. 기술과 노하우는 실제 제조 과정에서 가르쳐 주시. 아 습득하는 속도가 빠르네 맛도 좋고 응응 응. 나도 맛있는 것 같아 히히. 방금은 시뮬레이션이었어 실제 상황에선 손님들이 더 구체적인 주문을 하실 거야 더 진하게 시큼하게 이런 식으로 그럼 그 맛의 보조 재료를 더 넣으면 돼아난 카라멜 솔방울 한잔 부탁해 달달하게 제일 큰. 대충 이런 식이야. 하지만 뛰어난 바텐더는 칵테일 제조 스킬뿐만 아니라 손님과 대화하는 스킬도 필요하지. 좋아, 그럼 이 카운터 자리는 너희한테 맡길게. 문제가 있거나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 휴, 드디어 다 배웠다. 어, 잠깐! 어, 내, 내카라 요, 오늘은 네가 빠트데다 희귀한 광경이네. 그럼 주문할게. 난 오후에. 오자마자 사람을 곤란하게 하다니 대단하군. 에이, 여행자가 어떻게 나올지 보르던 것뿐이죠. 로자리아 시야말로 오늘도 마시러 오셨네요. 술집엔 진상이 많잖아요. 여행자도 하루빨리 경험을 쌓아야죠. 뒷담은 여전하네 이거 억울한데? 도와주려는 거라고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달밤에 뒷골목 한 잔을 준다던가 아참, 큰 사이즈로 나 아무거나 차향이 나는 거면 뭐든 상관없어 양은 너무 많지 않게 천천히 해 맛있는 술을 기다리는 시간은 사람을 설레게 하거든 맛에 안 맞아? 아니, 너 때문이 아니야. 난 차를 거의 안 마시는데 이걸 마시니까 생각나는 일이 있어서... 성당에 관련된 일인가? 어... 전에 성당에 행사가 있었는데 안 갔거든. 근데 바바라가 차와 간식을 남겨뒀더라고. 간식은 오래 둬서 퍼석해졌는지 바바라가 몰래 치웠는데, 차는 이 맛과 거의 비슷했지. 로자리아의 이런 모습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뭔데 홍차 애호가가 한명더 늘었네. 그래도 술이 더 좋지. 내가 문제점을 찾아내면 다시 만들어 줄 거야. <laughs> 농담이야. 너한테 미움 살리를 굳이 왜 하겠어? 아휴, 케이아의 사고 방식은 종잡을 수가 없다니까. 로자리아는 이 녀석이랑 잘도 마시네. 그래? 난 그의 사고 방식에 관심 없어. 술 마실 땐술 얘기만 하지. 게다가 너도 그렇고 여기 사장도 그렇고 케이아는 자기가 흥미 있는 거에만 에너지를 쏟거든. 에이, 그래도 술 친구인데. 배신하는 거예요? 이게 옷들 벗어 배신이야? 아무래도 상관없는 일 아닌가? 평소엔 진지한 사람이 너무 많아 술집의 느슨한 분위기가 나랑 더잘 맞는 것 같아 어? 진지한 사람들을 비판하는 시간인가요? 그러고 보니 내가 아는 어떤 사람도 몬드에서 가장 진지한 사람 랭킹 3위 안에 들걸? 어느 정도냐면... 아, 그래. 이런 평가를 바로 앞에서 들어도 눈 하나 깜짝 안할 정도라니까? 으아, 그런 랭킹도 있어? 응, 음, 물론이지. 어디 보자... 연속 음주일수 랭킹, 최장 근무 시간 랭킹, 최악의 요리사 랭킹, 금단의 지식 보유량 랭킹. 몬드 사람들도 참 한가하네. 출근 안 해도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건가? 아 나랑 얘가 같이 올라갈 만한 랭킹은 없어? 있지. 예를 들면 최고의 바텐더? 저, 정말? 우와, 잘됐다! 우리도 이름을 남길 수 있겠어! 이런 분위기도 나쁘지 않네. 맞아요. 저 둘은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위기라. 음, 술집의 홍보 요소가 될것 같군. 최고의 바텐더 칭호가 딱이야. 응? 아니야. 두 사람 덕분에 잘 마셨어. 어, 나도 슬슬 돌아가야겠네. 홍차 맛도 아주 좋았어. 나중에 직접 우려서 마셔볼게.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면 말이지. 그럼, 가볼게. 웬 일이야? 오늘은 한가해서 할 일이 없는 거야? 할 일이 없다니. 너희가 바텐더 일을 한다는 정보를 받고 보러 온 것뿐이야. 우와, 정보 한번 빠르네. 그래서 바텐더가 된 기분은 어때? 헤이, 맞아. 아직 그걸 물어볼 단계는 아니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첫 인상이 궁금한 것 뿐이야. 신나? 아니면 귀찮은가? 어떤 느낌인지 솔직하게 말하면 돼. 그렇군. 나 나한텐 안 물어봐. 히히 <laughs> 내첫 인상은 <laughs> 맛있다였어. 아 어... 다행이네 축하해. 잿빛 골짜기에 석양 한잔 부탁해도 될까? 사이즈는 아무거나. 응, 서두를 필요 없어. 맛이 아주 좋아. 음, 원재료가 좋아서 그래. 과일이 신선하면 다른 걸안 넣어도 달잖아. 몬드의 대지에 감사해야겠군. 제빛 골짜기의 석양은 내가 처음 제조한 음료야. 어릴 때였는데 아버지께서 재료를 주시더니 직접 만들어 보라고 하셨지. 별 다른 요구나 힌트도 없었어. 내 재능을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야. 결국 내가 만들어낸 게이 주스였지. 왜? 어 어째서? 아버지도 무척 놀라셨어. 그때 난 다른 건 생각 안 하고 주스가 달콤하다고만 생각했지. 지금 보면 그 생각이 얼마나 유치하고 단순했는지 몰라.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어. 아버지도 별 말씀 없으셨으니까. 아무튼 고마워. 참, 너한테 줄게 있는데. 바텐더 경험이 좀더 쌓였을 때 주는 게 좋겠군. 네 능력이라면 이 일을 훌륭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거야. 어, 나도 어, 응원 열심히 할게. 응, 음. 너희의 활약을 기대하지. 그럼, 먼저 가볼게.